자, 녹화 시작. 카드깡 있어요. 카드깡 해드릴 거예요. 좀 이따 라곰님 거 카드깡 해드릴 거고. 카드깡 깔 거 많아요, 오늘.
홍이디 V 협징 S님 thank you.
자, 아, 추천 감사합니다. 자, 드래프트 시스템에 대해서 아직도 이해를 못해가지고 댓글로, 아, 그럼 내가, 내가 이 드래프트에 여기에 올린 선수는 없어져요? 여기다 없어지는 내가 미쳤다고 여기다가 이걸 넣겠어요? 내가, 내가 정신 이상자도 아니고, 내가 정신이 나간 사람도 아니고, 내가 이거 없어질 건데 내 선수를 여기다 넣겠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이걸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 <laughs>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마지막 설명해 줄게. 드래프트는 단기간에 끝날 수 있는 시스템이 절대 아니에요. 현질을 해서 고급 지명권을 다량으로 구입하다면 단기간에 끝내는 게 가능하겠지만, 그딴 짓거리를 하느니 그 지명권을 다량으로 구입할 그 돈 가지고 월간 미션 팩이나 서프라이즈 팩이나 다이아 월정액에 투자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발 모든 일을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유튜브에 지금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어요. 드래프트에 지명한 내 선수들은 드래프트가 끝나면 없어지나요? 방금 내가 얘기했죠? 나는 미쳤다고 내가 내 선수를 여기다 등록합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여기 일반 지명을 눌러갖고 여기 이게 지금 내 선수들이잖아. 내 선수들인데 내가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그냥 내가 가진 선수 중에 하나를 등록한 것 뿐인데, 내 선수를 등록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싶은 선수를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이거야. 옛날 여러분, 옛날 여러분 그 뭐지? 아, 이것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야. 이 사십 명에 들어가는 자리에, 이 사십 자리에 들어가는 모든 선수들은 내가 공짜로 얻고 싶은 선수를 뽑는 거예요.
한이이공삼이칠님 thank you.
얻고 싶은 선수를 그냥 누구예요? 라고 누구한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마블한테 나, 나 최동원 먹고 싶어요. 나 버나디나 타이틀홀더 먹고 싶어요. 나 한기주 베스트 포지션 먹고 싶어요. 라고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어, 피파 온라인 해보신 분들 아시면 피파 온라인 뭐 탑백 뭐지? 뭐 피파 지명 십 인, 십 인 지명팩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 할 때 그 열 명 등록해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딱 가면 딱 먹잖아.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이거. 어? 그거랑 마찬가지고, 아무튼 그러니까 여기에 등록하는 거랑 내 선수가 없어지는 거랑 전혀 상관이 없어. 레전드 최동원이 내 선수예요? 아니잖아요. 내 선수 아니란 말이에요. 제발.
쉽게 얘기해서 내가 여기다가 내 선수 아닌 것도 등록을 할 수가 있잖아. 내가, 내가, 나, 내 선수 아닌 거 누구 있니? 나 지금 배포 뭐, 뭐뭐 돼 있니? 이거 돼 있으면. 자, 여기다가 내가 지금 배포 제일 비싼 게 뭐죠? 배포? 배포 선발, 선발 중에 제일 비싼 거. 류현진 육억, 양현종 육억. 그래, 류현진으로 받을게. 자, 지명하기. 보이죠? 류현진 지명 됐죠? 이거야. 나랑 내 팀이랑 관계없는 선수도 내가 여기다가 지명권을 이용해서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 선수가 아닌 것도 등록이 가능해. 이거는 그러니까 등록을 하는 게 아니야. 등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이거 가지고 싶어요 라고 여기다가 그냥 써놓는 거야. 나 이거 류현진 가지고, 가지고 싶어요 라고 그냥 써놓는 거고, 그 와중에 나는 그냥 내가 뭐 이걸 막 이걸 받아서 이걸 팔아서 내 선수를 사고 이게 귀찮으니까 그냥 내가, 내가 쓸 선수를 그냥 등록을 해놓은 것 뿐이지. 어? 비싼 거 넣으면 좋지. 근데 비싼 걸 넣는 한계가 있다라고 내가 전에 유튜브에다가 다 설명을 다 해놨죠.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제발 그만 물어보세요. 여기다 등록한 내 선수 안 없어져요. 아니 내가 미쳤다고 여기다가 내 선수 등록해가지고 여기서 못 먹으면 그거 없어지는데, 그거 없어지는데 내가 미쳤다고 여기다 내 선수를 등록하겠습니까?
상혁 공일일오 님 일기 동의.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어, 잠깐 우리 질문은 좀 자제하고 이따가 내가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자, 이십 일 안에 지명 선수를 다 채워야 합니까? 지금 여기 처음에 드래프트 시작하면 이십일 일인가 시간을 줘요. 그 시간 안에, 그 시간 안에 이 이십 명이 됐든 사십 명이 됐든 이걸 다 채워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게 내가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이게 조금 위험해. 함정이 좀 있어. 함정이 좀 있는 게 뭐냐면, 잘 봐. 얘네가 좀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해놨어. 잘 봐. 어디 갔니? 음, 자, 지명한 순서대로, 어, 자, 드래프트 기간이 종료되거나, 드래프트 기간이 종료되거나, 지명 인원을 모두 채우면 드래프트 진, 진행이 가능합니다라고 나왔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무도 몰라. 이십 시간 지나봐야 알아. 이십 시간이 지났는데 내가 여기에 다 채우질 못했어.
레드베이님
근데 갑자기 돈마블이 마음대로 일반 시즌을 넣든 스풀 시즌을 넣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뽑기가 자동으로 된다. 그럼 진짜 돈마블 주탱이 꽂아야죠. 인중에 꼬발로 차버려야죠. 그냥 인중에 스크류 펀치 날려야지 진짜. 근데 이게 아직 확답을 못하겠어.
어, 이십 시간이 아니라 이십 일, 이십 일, 이십 일. 그렇지, 이십 일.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거야. 이십 시간이 아니라 이십 일. 이십 일이 지나고도 계속해서 지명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왜? 그게 당연한 거야. 그게 당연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아직 몰라. 함정은 분명히 있어요. 왜?
장정석 선생님 thank you.
얘네가 이따구로 두루뭉술하게 공지를 해놨기 때문에 드래프트 기간이 종료되거나 지명 인원을 다 채우면 드래프트 진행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써놨기 때문에 아직 확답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 이십 일 지나고 한번 다시 봅시다.
김덕훈님 일개 돈들이.
어, 서포트 가입 감사하고요. 잠깐 드래프트 이거 시간이 좀 다 지나고 나서 그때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다음 질문. 고급 지명권은 어떻게 얻나요? 이거를 영상을 봤는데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자, 고급 지명권 상점에서 상품 구매 됐죠? 뭐 더 설명이 필요한 거야? 뭐 이벤트로 가끔 하나씩 줄 수도 있겠죠?
우에파 마드리드님 thank you.
뭐, 뭐 십 일 출석팩 이런 데다 하나씩 줄 수도 있어요. 자, 현질 아니면 그런 데서 받을 수나 있겠죠? 일반 지명권은 전에 얘기했듯이 토큰, 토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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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라이브 시즌이나 실시간 대전이 끝나면 이거 선택 보상 받는 거 있잖아. 거기서 랜덤 네 개 뽑았는데 이게 계속 나와. 그러면 이게 빨리빨리 모이겠지. 그러면 일반 지명권도 빨리빨리 모을 수 있겠지. 음, 그래봤자 엄청 오래 걸리는 거니까. 아무튼 영상을 좀 올리면 잘 보세요. 잘 보고 잘 들으세요. 본인이 이해가 안 가면 여러 번 보고 여러 번 들으세요. 어, 그렇게 좀 그런 것도 하나의 성의예요. 본인이 궁금한 게 있으면 더 찾아보고 더 알아보려고 노력하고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빨리 남들보다 빠르게 이해하고 남들보다 빠르게 한 발 앞서서 이벤트에 더 개이득을 볼 수 있게 한 발자국 더 다가서는 거니까 조금 궁금한 게 있으면 스스로 더 먼저 알아보려고 하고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고 노력하세요.
레드벨베트님 thank you.
노력. 자, 드래프트 기간이 끝날 때까지 토큰을 어떻게 다 모으나? 이 말도 되게 많았는데 드래프트 기간이 끝날 때까지, 이 기간이 끝날 때까지 토큰을 사십 장을 못 모을 거다. 사십 장을 못 모으는 게 상식적이다. 왜? 이거 그냥 풀로 돌려도요. 이거 모으려면 나 지금 아직 하나도 못 모았어요, 여러분. 그거 하나, 하나도 못 모았는데 풀로 돌려도 이거 사십 장 모으는데 최소 한 달 반은 돌릴 것 같거든요.
최소 한 달 반? 근데 일반 시즌, 일반 지명권을 사십 장을 한 방에 풀로 모으려면 한, 한 달, 최소 한 달 반은 걸릴 것 같은데, 드래프트가 이십 일이잖아. 그러면 못 모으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래프트가 끝나고도 토큰을 모을 수 있고 지명을 더 할 수 있다라는 게 맞겠죠. 이 아까 이 질문과 이 질문과 상, 좀 뭐랄까 연관된 질문이라고 봐도 되겠고, 아무튼 토큰은 그냥 드래프트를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도 계속 모을 수가 있는 거니까 열심히 그냥 꾸준히 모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그러니까 결국엔 이 드래프트라는 시스템에 그렇게 크게 미련 가지 마시고 그냥 어, 토큰이 모이면 이런 거라 가끔 받아주고, 지명권 생기면 그 지명권 가지고 어, 누구를 또 하나 하고 누구 또 지명하고, 그냥 그렇게 가볍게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질문. 같은 선수라도 카드 등급이 다르면 지명이 가능한가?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여기에다가 버나디나 타이틀 홀더를 넣어놨잖아요. 근데 여기다 버나디나 콤시즌을 넣을 수 있어요. 대신 버나디나 같은 타이틀 홀더 등급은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음, 자, 류현진 배포가 있잖아. 근데 류현진 십 스엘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같은 등급인 스페셜 에디션 류현진 십 스페셜 에디션을 넣었으면 밑에다가 류현진 공육 스페셜 에디션도 넣을 수 있어요. 왜? 다른 카드잖아요. 다른 카드. 다른 카드니까, 그러니까 연도나 등급이 똑같지만 않다면, 연도와 등급이 똑같지만 않다면 같은 선수라도 여러 번 등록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일 차 지명, 이 차 지명 뽑힐 확률 차이. 자, 이게 그거잖아. 여기가 이제 일 차 지명, 이 차 지명, 삼 차 지명, 이거의 뽑힐 확률은 그것까진 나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원래대로라면 원래 일 차가 당연히 높아야 되는 거겠지만, 그거? 여러분, 그럼 누, 다 여기다 레전드 박아놓을 텐데 사람들이 일 차 지명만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게 확률이 차이가 있을까요? 확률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동일하게 확률 차이, 일 차 지명과 사십 차 지명의, 사십 차 지명의 확률은 동일할 거라고 판단이 돼요. 저는. 제가 돈말 부리려도 그건 그럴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더, 더 뭐, 뭐 지금 드래프트에 대해서 이해 안 가는 거 질문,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 마력형님 안녕하십니까? 질문 있는 사람 없죠? 질문 어, 있는 사람 없으시면 일단 요 영, 영상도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어, 댓글에다가, 그러니까 댓글에다가 물어보시기 전에, 댓글에다 물어보시기 전에 영상을 좀 잘 보고 들어보세요.
엘지비오에스에스님 땡코.
그러면 다 알 수 있어요. 녹화는 여기까지.